안녕하세요. metalbass입니다. 아, 오늘은 일월 십칠일 아, 월요일, 월요일 아홉 시입니다. 아, 이제, 이제 서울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와, 진짜 오늘 날씨가 한파예요. 한파인데 엄청 추워요. 한파인데 파도가 잔잔하죠. 어제보다는. 좀 아쉽네요. 저기 자산천 기수역 이제 확대해 볼게요. 그 빛이 반사돼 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, 아, 기수역 개터짐 완벽하고 물 콸콸콸 잘 흐르고 있습니다. 지금 물도 터졌고 저기 파도도 잔잔하고, 오늘 혹시 오시는 분들 계시면은 저기서 혹시 숭어 한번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좋네요. 어, 제가 뚫어놓고 다른 분한테 혜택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게 일단 아쉽지만 저는 이제 서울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, 아, 이렇게 또 월요일 아침바다 한번 촬영해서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 네, 아, 거진항도 한번 확대해 볼게요. 거진항 방파제 보이고, 어, 등대들 보이고, 뒤에 마을들 보이고, 계속 아쉽게 저길 바라보고 있습니다. 기수역 물 잘 흐르고 있어요. 자산천 파도도 잔잔해졌고, 단지 이제 한파 때문에 엄청 춥다라는 거 그거 감안하시고 혹시 투망 오실 분들은, 어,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자산천에 직접 가진 않고, 어, 이게 숙소에서 자산천 쪽을 내려다보면서, 어, 실황 영상, 아, 올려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